둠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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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칫. 오늘도 무난한 랭크, 무난하지 않은 랭크 게임 중. 시팔 신드라야, 렌즈는 내가 사온다고 했잖아. 왜 네가 사러 집을 가는데?
Wow, I am Calabri Slayer.
오, 우디르 비, 우디르 비 뭐냐? 우디르, 우, 어, 어. 시팔 우디르야, 아무리 그래도 텔포 탈진 들고 1렙 솔키를 따이냐? 그래도 텔포 들어서 기회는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내가 가서 풀어주겠습니다. 시팔 15분까지 어떻게 기다리냐? 혐텀에 희망을 걸어본다.
넬름!
시봉새들 1렙 때 spell 다 꼬라박고 편하게 노후를 보내려 하네. 바로 pounding 걸고 뒤지기 직전까지만 패드릴게요. 뒤지기 직전까지만 패드리겠다고 했는데 이즈리얼님 아직 살아계시네요.
넣을게!
이야, 이 새끼 죽들죽하고 용케도 아직 살아있네.
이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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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용.
화재 진압팀 진입 완료. 잠시 소화기 좀 뿌리겠습니다. 하하, 시봉새들아, bottom에 불 지르러 왔다.
아, 간다!
틱틱틱틱. 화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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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르륵. 아까 그렇게 소화기를 싸제꼈는데 아직도 꺼지지 않은 불씨가 남아있었다니. 다시 가져와봐. 뭐하세요 병신아, 붕대 안 쓸 건데.
넣을게!
앞에서 불 좀 질러봐요 우디르 새끼야. 바로 꺼주겠습니다.
빙고!
나 시켜줘. 이렐리아 명예 소방관. 오이오이 이렐리아, 너 혹시 일심회라고 알아? 아, Are you Prince Song? Yeah.
Wow, I am Prince Song.
Yeah. 시팔 촌양쉑, 언제부터 인간들의 음식에 손을 대도 된다고 했지? 큐로 한 달 압수. 이즈리얼 개맘새끼, 네가 선택한 고향이다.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 좆됐다.
도망쳐!
음? 뭐지, 버그인가?
냠냠! 와우, 초코차이.